메이플 코스 5번 홀은 파3 홀인데요. 처음으로 <laughs> 맞이하는 파3 홀인데 아일랜드 홀이에요. 아일랜드 홀이 굉장히 까다롭잖아요. 그래서 좀 신중히 샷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, 그린 왼쪽에는 벙커가 있고요. 그린 앞쪽에는 이제 아일랜드 홀이기 때문에 해저드가 있고, 그린 우측으로도 여유 공간이 조금은 있지만 그래도 핀을 보고 조금 다이렉트로 직접 공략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서 거리는 지금 130m 정도가 나오는데 보시다시피 바람이 지금 많이 불고 있어요. 그래서 앞바람이기 때문에 한 클럽 크게 잡아줄 건데 저는 지금처럼 아일랜드 홀이나 그린 앞쪽에 해저드가 있는 홀은 조금 더 여유 있게, 조금 더 길게 쳐준다라는 느낌으로 샷을 해주곤 해요. 그래서 저는 두 클럽을 좀 크게 잡고 샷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제가 지금 채가 두 개 중에 7번 아이언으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아이, 너무 컸네요. 아니, 근데 칠 때 바람이 좀 안 불었어요. <laughs> 아, 잘못 쳤는데 왜 on이 됐죠? <laughs> 분명히 제가 짧아서 엣지를 맞았는데 튀어서 너무 잘 붙었어요. 가서 버디 찬스, 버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지금 버디 찬스인데요. 이런 기회가 흔치 않잖아요. 저희 프로들도 버디는 꼭 하고 싶거든요. 제가 라이를 조금 신중히 한번 봐볼 건데, 제가 엣지 맞고 이렇게 흘러왔으니까 이쪽 내리막이 굉장히 심할 것으로 보여요. 그럼 제 라이 쪽에서 왼쪽을 조금 보고 쳐줘야 될 것 같은데, 저는 이쪽에서 두 컵 정도 보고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. 살짝 오르막도 있는 것 같고 라이도 살짝 있어서.
와, 이렇게 짧게 친다고? 진짜 짤순이야? <laughs> 이게 뭐죠 진짜?
이게 뭡니까?
이런 짧은 펫이 남았을 때는 좀 가운데 보고 좀 딱 끊어주는 느낌으로 하면 좋아요. 들고 딱.
나이스 파.
<laughs> 감사합니다.
어디로?
아, 버디로 했었어야 되는데.